저도 어, 이 작품을 만나게 접하게 되면서 정말 어, 츠네오와 그리고 같은 역할을 하는 우리 조제분들과 그리고 뒤에서 함께 해주시는 우리 배우분들과 너무 많은 이 작품 자체에 대한 얘기를 너무 많이 나누었어요. 그래서 한 인물이 한 인물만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순간의 영원함을 닮은 우리 모두가 이 작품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오래오래 기억이 남고 또 계속 자꾸자꾸 보고 싶은 작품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공연을 보시면 알겠지만 소설과 영화를 어느 정도 조금 섞여 있는 부분이 되게 많이 있어요. 영화에서는 조금 더 동정이나 연민에부터 사랑이 시작됐다고 바라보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분명히 그런 모습을 마- 보여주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냥 사람과 사람의 만남, 만남 그 바라보는 어떤 그 시야의 높이는 다르지만 그 사람이 사, 사랑하는 순간, 만나는 순간에는 정말 같이 뛰어다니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 무대에서 구현하려고 저희 노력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일반 관객분들이나 아니면 뮤지컬이나 연극을 좋아하시는 마니아분들이 보셔도 예전의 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새겨볼 수 있는, 정말 이십 대에 성장하는 동안에 사랑의 성장통을 겪었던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인물로 그려, 그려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오랜만이네. 할망구는 뒤졌어?
안 죽고 집에 있어.
왜 그 할망구는 안 죽고 집에 있어서 남아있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거지?
다 나았니 설사병?
어?
사십사 구경 매그넘 필요해.
권총이 왜 필요해?
호신용.
보디가드까지 데리고 다니면서 무슨 호신용 권총이 필요하다는 거야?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게 필요해.
안 돼.
필요해.
안 돼!
혼나 볼래.
안 돼! 애인이야?
아니요, 저, 아, 아, 아니, 아닙니다.
아, 잘생겼네! 어?
저, 아니,
뭐 아니야? 안 잘생겼다는 거야?
아니, 아니, 저 그냥 관리인인데요.
뭐? 네가 뭔데 우리 누나를 관리해? 지금까지 우리 누나를 가지고 놀고 있었다는 건가?
아, 아닙니다.
매그넘은
코미코, 이 총이라는 건 말이야, 사시미 칼과는 달라. 아프고 자시고 말 거 할 거 없이 한 방에 사람을 죽여버릴 수 있는 살상 무기라고.
그러고 싶어.
역시. 잘 봐. 이 사십사 구경 리볼버 매그넘은 탄창을 빼서 총알 한 발 삽입, 탄창 삽입, 그리고 헤드를 뒤로 당겼다 놓으면 총알이 장전되는 거야. 자, 이 동그랗게 생긴 U자형, 이게 방아쇠야. 검지손가락을 걸고 잡아서 빡! 쏘는 순간 골로 가. 그리고 총알, 이제부터 나의 주인은 쿠미코다. 멋있지? 그리고 그거 안전 모드로 둬야 돼. 아니면 누르다가 나간다고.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당겨서.
안전 모드로 둬. 안전. 아! 형님! 형님! 형님!
어, 어, 야, 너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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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님! 제가 피가! 너 뭐하는? 야, 이 기집애야, 도대체 뭐하는 짓거리야!
소리가 너무 크잖아! 동네 사람들 다 깨겠지?
아, 이런 귀찮은 계집같은. 제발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
저 새끼가 나 화장실에 있는 거 훔쳐봤어.
형님! 형님! 이와. 형님! 아, 잠깐만. 아, 안 되겠다. 일로 와, 이 새끼야! 형님!
우리가 지금 화장실 개조해주러 왔잖아. 근데 싱크대 높이면 가구 높이면 그걸 다 낮춰달라고 하면 지금 어떻게 하라는 거야?
해주세요. 다리가 불편하신데 일반 싱크대 높이가 너무 높단 말이에요.
내가 어? 내가 우리 윤 봐서 내가 지금 이거 겨우겨우 어? 하는 거 알지?
그럼요. 너무 잘 알죠.
이거 우리 견적에도 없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특별히 부탁드리는 거 아니겠어요, 과장님?
저 과장님, 그거 올리지 말고요. 좀 내려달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어?
춘해호도 시원하게 한잔해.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야.
문제야.
네? 아, 저, 부탁드립니다.
시원한 냉녹차 한 잔씩들 하시면서 하세요.
아, 뭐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어?
<laughs> 아닙니다.
뭐야? 애인이야?
예? 아, 저 그게 예.
아, 이쁘네. 어? 시청에 일하기 아까울 정도로 이뻐. 아, 적당히 좀 해, 적당히 좀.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아유, 인턴인데 열심히 해야죠.
아주 그냥 자원봉사 정신 투철하네.
저기 나야.
누구?
춘혜호, 문 좀 열어봐.
여기 왜 왔어?
어, 오는데 앞에서 붕어빵을 너무 맛있게 파는 거야. <laughs> 내가 그래서 쿠미코랑 같이 먹으려고 사왔지. 쿠미코, 쿠미코 왜 그래?
꺼져!
쿠미코, 쿠미코,
쿠미코,
꺼져!
문 좀 열어봐. 저, 빨리
꺼져버리란 말이야!
문 좀 열어봐, 쿠미코. 왜 그래?
다시는 여기 오지 말게. 그 우리 애는 자네 같은 사람이랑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애가 아니야. 더 이상 우리 쿠미코한테 상처 주지 말게. 부탁이네.
미안해. 몸 건강하게.
할머니.
선배! 선배 여기서 뭐해? 밥 먹었어? 밥 안 먹었으면 저녁 먹자. 나 배고파. 무슨 일 있었어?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가자.